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뭐라고?
오늘의 주인공인 장수왕 씨를 찾으러 왔는데,
아, 맞네 맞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이거 한번 불러야 되니까 기다려.
아, 할머니 끝나셨어요.
에, 끝났네. 우리 집으로 가지. 네, 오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올해 백팔십아홉 살이 된 장수왕이요.
할머니 이름이 장수왕이세요? 아니, 너무 동안이신, 아니 백팔십구 살이면 천팔백이십팔 년생? 진짠가요?
엄마, 내가 무엇이 거짓말해? 내가 못하는 거짓말. 이거 얘 명아 얘.
아, 천팔백이십팔 년생이시면 조선왕 순조 시대인데.
그 순조가 사람이 그 참 순조로웠지. 그 사람이 그 순조가 순조로웠어.
자, 그럼 본격적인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래 장수하실 수 있는 특별한 비결이 있었을까요?
그가 예, 기다려봐봐. 내가 갖고 와볼 테니까. 아, 아이고. 바로 이거야. 이놈이 그 나의 장수 비결이라고.
맥팬? 마그네슘 후라이팬? 이게 할머니 장수 비결이라고요? 이거 그냥 후라이팬 아닌가요?
이름이 맥팬 마그네슘 프라이팬. 이것이 그 보통 프라이팬이랑 이렇게 달라버려. 어떤 게 다른지 내가 보여줄게.
할머니 이게 뭐예요?
엄마, 이 옌병이 보도 뭐냐 보도. 이 쇳가루야 쇳가루. 이 바로 네가 평생 먹을 쇳가루의 양이요 양.
평생 먹는 쇳가루 양이 그렇게 한 숟가락이나 돼요?
옌병이 속그만 살았나. 이 밥이야. 밥에 쇳가루를 한 숟가락 넣고 비벼. 막 비벼. 미친듯이 비벼.
뭐예요?
먹어. 어, 먹어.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이놈 새끼 먹어 이 새끼야.
아, 할머니 안 먹는다니까요. 이거 쇳가루는 중금속이잖아요. 엄청 치명적이고 위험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장수 비결이 그 맥팬의 마그네슘 프라이팬이요. 이게 일반 후라이팬이고 이게 맥팬의 마그네슘 프라이팬이야. 일반 후라이팬에 이렇게 숟가락으로 긁으면 쇳가루가 많이 나와. 이 쇳가루를 네가 먹는 거야 이놈아. 반면 이 맥팬 마그네슘 프라이팬은 숟가락으로 아무리 긁어도 쇳가루가 나오지 않아. 마그네슘은 인체에 무해하지. 마그네슘을 영양제로도 먹기로 하잖아. 그만큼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가 바로 마그네슘이야. 이게 그걸로 만들었어 이걸.
할머니 감사했어요. 오늘 가볼게요.
이 선물이야. 맥팬 마그네슘 프라이팬. 너도 이거 먹고 장수여 장수. 어.
감사합니다.
요, 왔구먼. 내가 누구냐고? 나야 나. 그때 그 리포터. 나도 그 맥팬 마그네슘 프라이팬으로 장수했구먼. 잘 들으셔잉. 생활 속에 아주 작은 패턴만 바꿔도 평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거. 너도 얼른 싹 바꿔 임마. 바꿔보라.